담배보다 무서운 부서진 현관문.
최근 한 여성 A씨가 자신의 베란다에서 흡연하는 아래층 남성에게 물을 뿌리며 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갈등을 넘어 법적 문제로 번질 가능성이 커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건은 지난 26일 발생했으며 A씨는 아랫집에서 올라오는 담배 냄새에 신경이 곤두선 상태였습니다. 결국 A씨는 아랫집 남성이 베란다에서 흡연하는 모습을 보고 순간적으로 물을 뿌리게 되었죠. 물에 맞은 아랫집 남성은 화가 나서 곧바로 위로 올라왔습니다. A씨는 문을 잠갔지만 남성은 10분 동안 문을 두드리며 결국 문을 부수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때 A씨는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이 신속하게 출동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갈등 이상의 문제를 드러냅니다. 여론은 아랫집 남성의 흡연이 잘못이라는 의견과 A씨의 물 뿌리기가 정당화될 수 없다는 지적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서로의 입장이 충돌하는 대립이 더욱 부각되고 있는 상황이죠. 경찰에 접수된 이 사건의 결과는 A씨와 남성 모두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A씨는 폭행죄로, 남성은 주거침입죄로 기소될 수 있으며 이는 법적 책임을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베란다 싸움. 승자는 열쇠수리 기사.